아, 나 진짜 레오문에못 산다. 진짜 동심어 어이, 어구 어이구, 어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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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이구 <목소리> <목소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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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구, 어이구, 이구 어이구, 어어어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어이이 아유 웃겨, 야, 너도 자야. 아, 젖지는구만밥 먹다가 애 낳는 거 아니겠지? 아, 좀 무서운데, 어디가? 어디 가지? 헉! 어 대박! 야, 나 진짜 슬퍼! 출산 잘하라고! 나타난 거 아니야? 와, 대. 야, 나 진짜 슬퍼, 어떡해? 나 이게 심수가 너무 슬픈 게임인 것 같아. 어떡해? 아빠! 음신했어요 밥 그만 먹고 씨아빠랑 얘기하라고 와누부 야 잡담하지 말라고 그래도 잘 돌아가셔서 색깔이 그래도 이색이죠 입스만하토르 노비. 아빠 손자예요. 죽음은 어떤 느낌인지 물어보자. 나이가 다 되셔서 돌아가셨어요. 아빠 보고 싶었어요. 야 리에야 일어나. So... 네가 보고 싶었잖아. <laughs> 너네 다 일어나. 여보 일어나. 여보 일어나. Oh, 다 일로 와. 다접아 아빠. Uh, uh.

지금 이거 행복한 무드를 뗀거 같은데? 유령한테? 먹었다. 유령에서 처음부터 야되네 끌린다 고백해. 루피! 루지! 네. 기분 따라 색깔 바뀌어요. 유령. 웃긴 <laughs> 얘기 하나 보네. 그래도 가족 다 같이 모였네. 유령이 돼서 나를 까먹은 건가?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다시 작업해야 되는 거 보니까 뭔가 아예 처음부터 유령은 모르고 우린 알고 있는 그런 사이로 된것 같은데 뭔가 아닌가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좀 이상한데요? 집에서 날까? 네, 낳겠다 집에서 놔야겠다. 그거 사야겠다. 베이비, 그거, 이거 하나 사야 돼. 네, 유령 돼서 가끔 오는 거예요. 아, 집에서 나으려면 하나 있어야 돼요.

루바라 아 삼겹살석하기 아아리활동자밥 먹어 마티 없네 네야 밥이 없어 와 진짜 이거 너무 빨리더아네가좀 차려 마티야 외계인 어디서 만났냐고요? 그... 나이트클럽이요. 나이트클럽에서 그냥 마음에 들길래 친해졌는데 아버님이 외계인이었어요. <patio> <놀� academic> 아버지 자주 오실거죠? 청소하고 저는 이만 자야될 것 같아요. 그래도 생활은 해야되니까. 아! <놀� 풀러는 중> 나 빠오니까 좋다, 그렇죠? 나안올줄 알았어, 나 깜짝 놀랐어요, 저. 여러분도 깜짝 놀랐지 않아요? 네깔끔해서 치우는 거고서. 저 엄청 놀랐어요. 오. 아하. 이긴 move. 빨리 밥좀 먹어야 될것 같은데. 뭐하어 먹는다. 나도 좀 시간 좀 빨리 가게 할게요. 알아서 하게 어, 운동한다. 오리에 운동하는데 섹시한데, 얘가 외계인이에요. 마티 아이고, 또 고장났다. 리오야, 네가 고쳐줄 수 있니? 수리하기 리오가 자서 어쩔 수 없다 아 마티 또 성격 야 니가 고쳐 니가 고쳐라 어 아, 리에 학교 가야된다 로이랑 국제다해놨지로 아니야, 너 씻고 가야 돼, 리에어 너 수리하고 이거 좀 하고 야야, 너 괜찮아? 만삭인좀 있으면 출산하는데 운동해도 괜찮니? 여기서 좀 낮잠 좀 자라 너 언제 너는 애기를 낳을지 모르니까 얘들 학교 알아서잘 가렴 얘들아, 나는 신경 안 쓴다 내가 알아서 가. 왜 얘를 안 놔? 이거 예정일이 약간 늦춰진 거 아니야, 이거? 일단은 열심히 공부하세요. 또 울고 있어. 아빠 보고 싶다고. 해. 내가 왜 여기서 다 잠을 재우게 했을까? 스트레스 밖에. 이 나쁜 년은 접니다. 제가 나빴어요, 여러분. 제가 나빴어요. 또 운동하러 왔지? 어, 아, 미쳤나봐. 괜찮겠지? 알아서 하겠지? 아, 잠좀 주무세요. 어? 음, 어려운 과지에서 새로운 지식을 배워야지. 오, 좋았어. 성취도 증가. 낮잠자. 그리고, 리오. 어? 레오가? 혼자 보내기. 마티 혼자 보내기. 잘 다녀와요. 누가 외계인지 모르겠다. 저렇게 하니까. 그쵸? 자게 놔두아 괜찮아 돈많아 진짜 비싸네 던, 안에 잘 던져 놨대아 지불해야겠다 화장실 아또 배고프네 이거 내가 요리를 해야겠어 특제 요리 만들기 있다 제일 비싼 걸로. 아, 슬픈 거 진짜죠. 아, 이건데 집안에 놔둬야 집안에 나오구나. 그쵸? 이거를 밖에 내놓으면 안될것 같아. 집안에 놔둬야 돼? 내가 보기 어, 배가 완전 불렀어요, 지금. 네, 언제 나올까? 아, 떨려. 왜 이래 떨리지? 외계인이라서 그런가? 아, 이것도 쳐야겠네. 계단 내고 오세요. 리오야, 너는... 하고 좀... 그림은 안 그리니? 선거 자료를 이용한 연습 좀 해. 조금씩 넣어놔야겠다. 그리고 그림 다 그리고 너는 한 접시 짓기. 리아 알아가기. 아, 리아한테 전화해서 오라야겠다. 아, 아빠 못 봤지, 리아는. 아니지, 너 여친이랑 먼저, 어, 좀, 연락 좀 해라. 뭐야. 나 사진 찍겠나봐, 어머. <laughs> 심즈 프리플레이 다운 중이에요. <laughs> 프리플레이는 되게 다를 텐데. 노래자고 부르자. 일하나? <목소리> 네, 참고자료 그리기 했어요. 바쁘대. 바람난 거 아니요? 어, 리아잖아. 리아가 여기 있어서. 언니 내 태도, 아, 리아는 미모가 아직 이쁘네. 어머, 언니는 왜안 늙어? 질투나게?